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강제 구독의 시대. 저자 전호겸. 출판일 2025년 6월 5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AI 구독 경제가 만드는 멤버십 계급사회를 알자. 책 소개. 생성형 AI 시장보다 40배 거대한 구독경제 시장. 왜 세계적인 기업들은 구독을 비즈니스 모델로 선택하는가? 구독경제 최고 권위자 전호겸 센터장의 두 번째 책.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책은 미래를 살아갈 당신을 위한 지도입니다. 2024년 10월 기준 챗GPT를 개발한 오픈AI의 전체 매출 중 75%는 소비자 구독에서 발생했다. 생성형 AI라는 전례 없는 기술이 등장하자 사람들은 최첨단 기술에 그야말로 열광했다. 하지만 최고의 AI 기업이 선택한 비즈니스 모델, 구독에는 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 구독 경제의 최고 권위자 전호겸 센터장은 묻는다. 세계 최고의 AI 기업은 왜 구독을 핵심 비즈니스 모델로 선택했는가? 그 이유는 간단하다. 구독만이 소비자의 데이터를 확보하고 사용자를 락인하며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수익을 만들어내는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이다. 오픈AI의 뒤를 이어 줄줄이 론칭하는 다른 AI 툴들도 하나같이 비즈니스 모델로 구독을 택했다. 기술 못지않게 중요한 건 그 기술을 반복 소비하게 만드는 구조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바로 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구독 생태계다. GAIN EDG, 유일한 대안, AI 구독 경제가 온다. AI와 함께 구독은 산업 전반을 뒤엎는 핵심 키워드가 되고 있다. CES 2025에서 삼성전자와 LG전자는 나란히 구독 경제를 강조했다. 쿠팡과 네이버는 연일 소비자의 이목을 끄는 온갖 멤버십 혜택들로 구독자 락인 전략을 펼치고 있다. 전기 자동차 기업 테슬라도 소프트웨어인 완전자율주행 기능을 월 99달러의 구독 서비스로 제공한다. 이제 구독은 특정 범위에 국한되지 않는다. AI, 가전, 모빌리티, 헬스케어, 인공위성, 심지어 지역 소상공인 서비스까지 모든 산업이 구독화되고 있다. 강제 구독의 시대는 기술의 발전과 함께 나타나는 구독 경제의 핵심 구조를 낱낱이 파헤친다. 구독을 기반으로 한 AI의 ID 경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구독 모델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구독 기업이 벌이는 구독플레이션까지. 생성형 AI 시장의 40배, 디지털 광고 시장의 2배 규모인 구독 경제 시장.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다가올 혁신을 경험하고 한 발 앞서 시장을 읽는 인사이트를 얻어보자. 저자 소개. 저자 전호겸. 경영 칼럼니스트. 법학을 공부했다. 국제거래법 석사, 상법 박사 과정을 수료하고 고려대 법학연구원 회사법센터 연구원으로 활동했으며 스탠퍼드대 구독 비즈니스 구축 및 확장 과정을 수료했다. 서울벤처대학원대학교 구독경제전략연구센터장 겸 연구교수다. 대기업에서 22년간 근무하면서 비즈니스 모델 혁신, 신사업 개발, 스타트업 발굴과 오픈 이노베이션, biz insight 발굴, 지속 가능 경영 등 혁신적인 업무를 수행하였다. 대통령 직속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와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세청과 검찰, 서울특별시 등 정부 산하 기관에서 자문위원 및 각종 위원직을 역임하였다. 경제 전문가로서 경제부처, 사회부처, 광역지자체, 공정거래위원회, 공공기관, 시민단체 등에 자문하였다.
책에서 얻은 내용. 디지털 광고 시장의 2배, 구독경제 시장. 성장하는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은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가? 지금 이 순간에도 기업들은 소비자의 지갑을 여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 AI까지 더해진 구독경제, 당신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오늘날 Z세대는 역사상 가장 부유한 청년으로 불린다. 기업들은 핵심 고객으로 부상하는 Z세대의 소비 습관을 분석하면서 몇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다. 바로 이들이 그 어느 세대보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소비를 지향한다는 점이었다. 특히 시간 대비 효율을 말하는 시성비가 Z세대의 지갑을 열게 만드는 핵심 키워드였다. 이런 Z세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데 바로 구독이다. Z세대는 쇼핑조차 1분 안에 끝내고 영화는 10분 리뷰 영상으로 보며 책은 20분 요약본으로 소비한다. 이런 Z세대에게 때가 되면 자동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구독은 그들의 소비 패턴과 완벽히 맞아떨어지는 비즈니스 모델이었다. 이처럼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기업은 핵심 비즈니스 모델을 그에 맞춰 발빠르게 바꿔나가고 있다. 무수한 선택지 속에서 선택의 부담을 줄이고 최적의 서비스를 자동으로 제공하는 구독경제. 이 비즈니스 모델을 중심으로 오늘날 전 세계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 한 단계 진화하고 있다. 구독경제 시장, 연평균 18% 성장, 1조 5천억 달러 규모. 글로벌 투자은행 UBS는 구독경제 시장이 연평균 18% 성장하며 2025년에는 1조 5천억 달러 규모까지 커질 것이라 말한다. 구글, 메타 등 글로벌 플랫폼 기업들의 주요 수익원이었던 디지털 광고 시장이 약 7,851억 달러였으니 그 규모의 2배에 달하는 수치다. 구독경제 시장의 규모가 얼마나 거대한지 짐작할 수 있다. 특히 AI와 구독경제가 결합하면서 만들어질 그 시장의 향방은 지금껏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상상 그 이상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안정적인 경영 구독경제, 위기와 불황을 기회로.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S&P 500 기업들의 2020년 1분기 매출 증가율은 마이너스 2%, 2분기 매출 증가율은 마이너스 10%로 하락세를 보였다. 같은 기간 구독경제 기업들의 매출 증가율은 1분기 11%, 2분기 12%로 오히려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다. 구독경제 기업들은 어떻게 코로나19와 같은 경제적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 불황 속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핵심 키가 바로 구독경제에 있다. 삶에 녹아든 구독경제, 일상을 디자인하다. 삼성전자는 멀티조리 기기 비스포크 큐커를 출시하면서 야심찬 시장 전략을 펼쳤다. 이 제품을 중심으로 다양한 식품 제조업체들과 협력하여 기기에 최적화된 식품을 정기적으로 제공하는 구독 서비스를 운영한 것이다. 이러한 구독 전략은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 근본부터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제 기업은 개별 제품의 판매에서 벗어나 소비자와 기업의 삶을 연계하는 구독 생태계를 디자인하는 것이 핵심 과제가 되었다. 강제 구독의 시대, 기업과 개인의 생존 전략. 구독 서비스가 늘어나면서 소비자 부담 역시 함께 늘어나고 있다. 과거에는 한두 개의 구독만으로 충분했지만 이제는 OTT, 음악, 게임, 배달, 식품, 자동차 등 다양한 영역의 구독 서비스가 확산했다. 처음에는 쏟아지는 혜택을 보고 구독했던 소비자들도 이제는 구독하지 않으면 일상이 불편한 지경에 이르렀다.
이런 틈을 타 대체 불가능한 구독 서비스들이 일제히 가격을 인상하기 시작했다. 쿠팡은 와우 멤버십 구독료를 4,990원에서 7,890원으로 58.12% 인상했다. 국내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료는 기존 10,450원에서 14,900원으로 무려 42.6%나 인상됐다. 코스트코 코리아 역시 멤버십 가격을 최대 15.2%까지 인상했다. 하지만 인상되는 가격에도 구독자들은 쉽사리 구독을 해지하지 못하고 있다. 이들을 대체할 만한 구독 서비스가 없으니 어쩌겠는가. AI 구독경제, 상상조차 힘든 전환의 물결. 강제 구독의 시대는 기술의 발전이 가져온 일상의 변화를 비즈니스 모델 구독의 관점에서 철저히 파헤친다. 전형적인 하드웨어 제품 판매 기업으로 여겨졌던 자동차 회사들이 왜 비즈니스 모델을 구독으로 전환하고 있는지, 최첨단 기술을 표방하는 AI 기업들은 왜 하나같이 비즈니스 모델로 구독을 선택했는지, 다가올 전환의 큰 물결을 한 발 앞서 준비하기 위해 구독경제 분야의 최고 권위자 전호겸의 독보적 인사이트를 만나보자. 한때 기업들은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이제는 구독을 통해 고객과 지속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되었다. 구독경제는 기업의 안정적인 매출을 보장하고 소비자에게는 경제성, 편리함, 맞춤형 혜택을 제공한다. 여기에 AI 기술이 접목되면서 구독경제는 더욱 진화하고 있다. 기업들은 AI를 활용해 소비자 맞춤형 서비스를 더 정교하게 만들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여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소비 패턴이 아니라 AI 기반의 개인화된 구독 시대에 살고 있다. 한마디로 AI 시대의 구독 경제는 기업의 생존 및 지속 성장 전략이자 소비자에게 보다 합리적이고 지속적인 혜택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새로운 소비 기준인 것이다. 딥시크가 챗GPT 5.1과 유사한 성능의 AI 모델을 극히 적은 비용으로 개발하면서 AI 업계가 큰 충격을 받았다. 이처럼 생성형 AI 시장의 경쟁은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 글로벌 대기업들은 자체적으로 생성형 AI를 개발하고 상용화하고 있다. 그 이유는 생성형 AI에 아직 네트워크 효과가 없어 언제든지 구독을 취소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과거에는 소비자가 제품을 한번 구매하면 소유하는 방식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월정액 혹은 연 단위로 지속적인 비용을 지불하며 서비스를 이용하는 구독 모델이 핵심 성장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는 기업 입장에서 꾸준한 매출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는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고 최신 기술을 계속 사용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한다. M7 기업들은 각자의 핵심 역량을 기반으로 다양한 방식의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용자들이 자사 생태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강력한 고객 락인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2022년 4월 페이스북 메타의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2,300억 달러가 증발했다. 2025년 초 환율로는 약 330조 원이 넘는 금액이다. 그 당시 IT 업계에서는 이 충격적인 사건의 배후로 애플을 지목했다. 애플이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변경하면서 광고 시장의 핵심 자산이던 이용자 데이터 수집에 제동을 걸었기 때문이다.
CES 2025에서 삼성전자와 LG전자 CEO가 나란히 구독 모델을 강조했다. 이는 양사가 미래 비즈니스의 중심을 구독경제로 삼겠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것이다. 두 글로벌 가전사의 수장들은 왜 한 목소리로 구독을 외치고 있는 것일까? 쿠팡과 네이버가 구독 모델을 선택한 이유는 명확하다. 기존의 단순한 가격 경쟁과 일회성 구매 유도로는 소비자를 장기적으로 묶어둘 수 없었기 때문이다. 쿠팡은 2018년 와우 멤버십을 도입하며 아마존 프라임의 전략을 벤치마킹했고, 네이버는 2020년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을 출시해 결제 및 검색 생태계와 연계했다. 이들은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가 반복적으로 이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요즘은 구독이라는 단어가 그리 낯설지 않다. 하지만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역 소상공인과 특정 업종의 종사자에게 구독 서비스가 어떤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살펴본 적이 있을까? 일본에서는 이미 이러한 구독 경제를 활용해 소상공인들에게 매출 증대와 생존 전략을 제시하고 있다. 각 사례를 살펴보면 우리의 일상에서도 충분히 실현 가능한 부분들이 보인다. 구독 경제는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 현대 소비 패턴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다. AI와 데이터 분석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욱 개인화되고 정교한 서비스가 가능해졌지만 동시에 소비자의 선택권이 제한되는 문제도 발생하고 있다. 기업들이 지속적인 수익 모델을 확보하기 위해 구독 모델을 적극 활용하면서 소비자들은 점점 더 많은 서비스에 의존하게 되고 있다. 하이브리드 구독 모델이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하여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지속적으로 최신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구독 방식이다. 이 모델은 소비자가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며 기업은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하고 고객과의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유튜브를 제외하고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을 찾을 수 있을까? 현실적으로 대체제가 없다. 글로벌 영상 플랫폼 시장에서 유튜브의 지배력은 절대적이며 유튜브를 대신할 경쟁 서비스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는 마음대로 가격을 올릴 수 있고 소비자는 이를 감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아마존 프라임의 가장 큰 특징은 고객을 단순한 회원이 아니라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데 있다. JP모건이 2018년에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아마존 프라임 구독자는 연회비 $119를 내는 대신 연평균 $784 상당의 혜택을 얻는다. 이러한 높은 혜택으로 인해 소비자들은 구독을 지속할 동기를 갖게 된다. 실제로 아마존 프라임 가입자는 일반 소비자보다 평균 4.6배 더 많은 금액을 사용한다. 아마존 프라임 가입자의 40%가 아마존 사이트에서 연간 $1,000 이상을 소비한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비구독자의 경우 8%만이 $1,000 이상을 사용했다. 이는 구독자가 고액을 소비할 확률이 약 5배 정도 높다고 볼 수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